조직스토킹 피해자 가족들이 밝힌 충격적인 진실. 당신의 소중한 가족이 다음 타겟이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실체와 그로 인한 충격적 진실. 조직스토킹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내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의 충격적인 사례를 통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또한 우리 주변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뤄지고 있는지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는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상시 감시하고 심리적 신체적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피해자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의 대상을 접하게 되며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한 오해나 우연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피해자의 아픔 그리고 주변의 증언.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가해자들로부터 반복적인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 피해자들이 다음과 같은 경험을 공유하였습니다. 상스러운 말과 조롱. 피해자는 가해자들이 타깃을 향해 멀리서 죽어라는 말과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 가해자들은 지역 주민들일 뿐만 아니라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국적을 불문하고 존재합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행동을 경험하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생활소음의 지속적 공격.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주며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방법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일으키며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더욱 심각한 것은 피해자가 이러한 괴롭힘을 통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의 피해는 단순히 신체적 고통을 넘어 정신적 피해까지 포함됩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심리적 압박을 느끼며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